기아차 오피러스, 미서 가장 기쁨 주는 모델 선정. 기아차의 오피러스가 미국에서 가장 기쁨을 주는 모델로 선정됐다. 기아자동차는 대형 세단 오피러스 수출명 아만티, 어멘티가 미국의 소비자 조사기관인 스트래티직 비전, 스트러티직 비전 사가 실시한 이천팔 소비자 기쁨 지수 이천팔 Customer Delight Index 씨디아이 조사에서 대형차 부문 라지 카 최고차로 선정됐다고 십삼 일 밝혔다. 스트래티직 비전의 이천팔 씨디아이 조사는 이천칠 년 시월부터 이천팔 년 삼월까지 이천팔 년형 모델을 구입하고 삼 개월 이상 운행한 소비자 약 오만 칠천 명을 상대로 실시됐으며 총 스물세 개 차급에서 최우수 차량을 선정했다. 기아차 관계자는 오피러스는 미국 소비자들로부터 주행성능과 기술력, 디자인, 연비 등에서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며 오피러스의 우수성이 기아차의 다른 모델에 대한 평가는 물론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평가했다. 한편 기아차는 이천삼 년 시월 오피러스를 미국에 첫 수출한 이래 지난해 십이월까지 총 오만 팔천칠백십칠 대를 판매했다.